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선 사세요 하면서 야당으로서 민심의 눈높이에 맞춰야 될 마지막 기회라는, 시청자 여러분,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아, 휴일에 이렇게 딱딱한 말씀을 드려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이 얘기도 좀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드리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여론조사에서 현역 국회의원도 아니고 원외 당협위원장이 일, 이 차 여론조사 결과 사이좋게 오월 십이일은, 이게 한길리서치 조사입니다. 오월 십이일은 나경원 전 의원이 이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일 등을 했고 이준석 후보가 십오 점 이 퍼센트로 이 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엊그제 오월 십칠일 결과는 이준석 최고위원, 뭐 전에 최고위원이었습니다만 이분이 이십 점 사 퍼센트로 일 등을 했고 나경원 전 의원이 십오 점 오 퍼센트로 이 위를 하면서 자리 바꿈을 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일, 이 위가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두 분이 교대로 일, 이 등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죠. 더구나 이 특이한 것은 그동안 원내대표를 하면서 당내 기반을 다져온 주호영 의원, 요번에 이분이 당대표가 되는 것은 뭐 십중 팔구 다 된다, 기정사실화 됐다, 이렇게 다들 얘기했습니다만 이분은, 이분은 두 번 다 삼 위권으로 밀려났습니다. 또 하나 특이한 것은 오십 대 초의 젊은 나이로 오선의 관록을, 오십 대 초에 오선을, 오선 국회의원이 됐다는 거죠. 이, 어, 조경태 의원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지난번 김장, 어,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 영입을 면전에서 반기를 들었죠. 그 다음에 나는 당대표 되겠다. 당신 들어오지 말아라. 이렇게까지 얘기를 한 분인데 이분은 지금 지지율로 봐서는 컷오프를 고민해야 된다고 합니다. 뭐 조경태 의원은 본인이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까지 선거에서 한번 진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또 어떻게 기사회생해서 또 뭐 꿈을 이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현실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외에도 초선의 김웅 의원 같은 경우가 팔 점 삼 퍼센트를 이룬 것을 제외하면은 그 위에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많은 잘 유명한 정치인이죠. 홍문표, 윤영석, 조해진, 권영세. 뭐 권영세 의원은 그저께 자기가 접었습니다만 이런 삼 선, 사 선을 한 국회의원들은 삼 퍼센트 미만의 참 어떻게 보면 가엽고 무참할 그런 여론조사 지지율을 보이기 때문에 본인들도 참 낙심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정당 자체는 오랜만에 세대 교체 분위기가 물어있고 또 당대표 선거도 흥행이 되는 것 같고 그 흥행도 젊고 초선들의 등장으로 점점 더 흥미를 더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처럼 이렇게 국민들한테 관심을 받는, 어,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지만 실제 당대표 선거에 들어가면 이와 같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소위 얘기한 여론조사 민심은 여론조사로 끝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많이 알다시피 당대표는 국민의힘 권리당원, 책임당원 칠십 퍼센트와 여론조사 결과, 지금 이제 여론조사 결과죠. 이 삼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선출하는 선거 구도이기 때문에 아, 저기 어저께 이 국민의힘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요번 예선전에서는 전, 전체, 어, 오십 퍼센트 당원 투표하고 오십 퍼센트 여론조사를 해서 다섯 명을 고정해서 골라서 컷오프를 해서 그 다음에, 어, 본선에 올려서 당대표를 뽑겠다. 이렇게 급하게 발표를 했습니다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칠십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가 권리당원, 그 다음에 그 당원 중에서 투표를 하는 뽑힌 당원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의사가 전적으로 가만히 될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 앞에 여론조사 일, 이 등 한 원외위원장 뭐 출신 나경원이라든지, 나경원 의원이라든지 또, 어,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안타까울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의힘 그 뽑힌 권리당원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어디 그 투표하는 걸 보면 민심을 토대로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끼리끼리 밀어주는 어떤 그 구태의연한 국민의힘 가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익숙한 분들이라서 현역 국회의원들하고 오랫동안 그 관계가 있고 뭐 하다 보니까 오랜 관록의 어떤 정치인이 된다든지 그다음에 현역 국회의원이 당대표가 될 공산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혜택을 가장 많이 볼 것 같은 주호영 의원 같은 경우는 당대표는 당심이 우선이라고 검을 긋습니다. 항상. 민주당도 그러면서 민주당 당대표 본데 권리당원이 구십 퍼센트고 여론조사는 십 퍼센트밖에 참작을 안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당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경원 전 의원과 이준석 후보가 당대표를 뽑는 여론조사에서 일, 이 등을 번갈아 한 것은 우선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은 우선적으로 국민의힘 정당 자체가 현재 당심하고 민심하고는 아주 차이가 큰 그런 어떤 결정적인 증거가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를 저는 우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덧붙여서 아무리 호들갑스럽게 젊고 초선들을 경마식으로 등장하는 이런 분위기가 되고 막연하나마 지금의 국민의힘 현역의원들이나 어, 현역의원들이 뭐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호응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이 원외위원장과 그 다음에 젊은, 그 다음에 한 번도 국회의원을 안 해본 이준석 후보가 여론조사 일, 이 등을 한다는 것은 지금 민심과 국민들은 국민의당에 대해서, 다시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국민의힘 현역의원들이나 지도층에 대해서 국민 피로감과 국민 식상감과 또 뭔가 새롭게 할 수 있는 인물의 등장을 기대하는 그런 분위기의 반영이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이거는 국, 비단, 비록 그 국민의 힘만 아니라 인류는 항상 현실 문제를 해결할 때 인류 운명을 변화시키는 영웅을 기대하고 살고 있지 않, 않습니까? 살, 지금까지 살아왔을 거예요. 그러나 현실에서는 이게 이루어질 수가 거의 없죠. 영웅이 그렇게 한순간에 민심이 요구하는 대로 나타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소설이라든지 영화라든지 드라마 같은 어떤 허구 세계에서 예술을 통해서 인류 운명을 바꿀 그 영웅을 꿈꾸면서 대리만족을 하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류가 드라마 같은 경우에서 많은 사람들한테 나가서 인기가 있는 것도 이런 것과 맥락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이준석 후보같이 국회의원을 한 번도 못 해본 분이 여론조사 일, 이위를 한 것은 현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한테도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다는 민심의 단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국민의 당의 당과 민심하고는 굉장히 이렇게 차이가 있다. 현격한 차이가 있다. 또 그 다음에 그렇다 보니까 국민의힘의 현재 백여 명이 넘는 국회의원들한테도 현실적으로 많은 민심은 기대할 게 없다. 이런 거를 요번 선거에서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원외지구당과 그 다음에 어, 한 번도 국회의원을 안 해본 사람이 일 등을 하고 일, 이 등을 하고 그 다음에 젊은 피가, 젊은 피가 앞서 여론조사에서 앞선 순위에 어, 거론되고 있는 것은 뭐 그런 얘기가 아니겠느냐. 기대할 게 없는 민심을 단적으로 표현한 게 아니냐. 제가 좀 너무 지나친 비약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사실 나경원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당대표 출마를 공식화하지 못하고 아마도 얘기는 내일쯤 이십 일쯤 뭐 공식화할 거라는 얘기는 들립니다. 아, 뭐 저는 나경원 의원이 나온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나경원 의원도 기존의 정치인인데 그것도 익숙한 정치인인데 이 정치인들은 자기한테 조금만 이득이 있으면 선거라는 선자만 있으면은 무조건 붙고 보는 그런 습성이 있죠. 그래서 아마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지 않습니까? 왜 다 선거에 가서 집안을 다 폐가망신시켜 마, 마, 망해 먹는 사람도 가다가 생선 사세요 하면서 생선 장사가 생선 이렇게 하면 선자를 잘못 들어가지고 아, 이 선거군 하고 쫓아나와서 선거에 선거 이게 선거 어디서 하냐고 이렇게 묻는 그런 어떤 우스갯소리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하여튼 이렇게 당심과 민심이 다른 국민의힘 문제는 냉정하게 현재 당 노선이 민심, 당 노선에 대해서 민심이 등을 돌렸다고 어, 보는 것이 냉정한 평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국민의힘 당이 현재 존재 의의가 무엇인지, 국민한테 뭘 하고 있는지가 국민들한테는 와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선 전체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서 백여 명이 넘는 국회의원이 있는 대표 야당이라면서도 그 야성이 국민들한테는 공감이 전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실 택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택도 안 된다는 얘기가 맞나? 예, 예. 현 정권이, 자 보십시다. 그동안 국민에게 지금 세금 폭탄으로 못 살게 굴지 않습니까? 뭐 요번에 저기 어, 보궐선거에 지니까 뭔가 좀 어, 해줄 것 같이 뭐 이렇게 민심을 좀 그 저기 부추길, 아, 민심을 좀 다독걸 것 같이 뭐 얘기하지만 실제 내놓은 게 아직까지 없지 않습니까? 스물다섯 번 부동산 정책 실패할 때 그 사이에 모든 규제 다 집어넣지 않습니까? 실패 아니죠, 그 사람들 봐서는. 이렇게 국민들은 비참하게 당했습니다. 또 뭐 오늘인가 내일 거기 한미 정상회담 한다지만 그 사이에 어정쩡하게 한미동맹 유지하면서 얼마나 우리가 많은 피해 받, 받지 않습니까? 백신도 일본은 벌써 옛날에 얻었는데 우린 이제서야 이제 얻으러 가는 그런 격이지 않습니까? 이러면서도 등등 뭐 이것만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러면서도 국민의 뜻과는 전혀 다르게 김정은이, 뭐 김정은이까지도 아닙니다. 김여정이한테는 왜 이렇게 쩔쩔매는지 그렇게 하면서 국민들한테 얼마나 큰 상처를 많이 줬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직접 길거리로 나서기도 했지 않습니까? 정권에 맞서서 국민이 거리로 나서 권력 횡포에 온몸으로 저항을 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야당이라는 이 국민의힘은 이런 분들을 극우 강경 세력이다. 어? 아, 참 할 일 없어 나와 있는 노인네들이다. 이렇게 이 정권과 같이 몰아붙였지 않습니까? 같은 보수 정체성을 가진 정당이면서도 자신들은 국회의원이라는 권력을 거머쥐면서 온갖 걸 다 누리면서 결국 그 토대가 되는 보수 민초들과는 거리를 두면서, 뭐 거리까지 뒀나요? 거리까지 둔 건 이해가 되지만 핍박까지 했지 않습니까? 김종인 체제 들면서 막바로 보수 강경 세력들하고는 선을 긋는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정말 강경 세력이고 국민의힘을 이때까지 지지를 안 해줬습니까? 이 원조 지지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소위 얘기하는 집토끼, 지지하는 집토끼들입니다.
이걸 보다 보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시대에 그 있었던 얘기인데, 군부 독재 시절, 오공화국 시절에 급조된 그 보수정당 민한당이라고 있었지, 있었지 않습니까? 그 당시 뭐 김영삼, 그 김대중 대통령은 다 그 격리시키고, 그러면서 뭐 유치송, 이민우 뭐 이런 분들이 나와서 민한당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오공화국 출범하면서 들러리 야, 야당격이었죠. 이들이 어떻게 지냈습니까? 군부 독재 세력과 어떻게 결탁했는지 그런 걸 생각하면서 지금의 국민의힘과 지금의 현 정권과 이게 자꾸 이렇게 오버랩되고 연상이 됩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여튼 그 당시 한번 돌아가 보면 그때 군부 독재 시절, 그 민한당 시절에 참다 못한 학생들과 시민들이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골수 야당이죠. 김영삼이라든지 김대중 대통령 그 세력과 같이 거리로 나와서 민주화를 쟁취하지 않았습니까? 넥타이 부대 나왔죠. 육십만 세, 육십 그 저기 시위 이런 거 다 그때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지금은 올바른 주장하는 국민들을 이 정권은 맛이 간 사람들이라고, 엊그제 그 엠비씨 사장 박모 아무개라는 그런 사람들 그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정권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집어넣고, 어? 또 그런데 같이 그 부안해동에서 정통 야당을 자처하는 국민의힘마저 그분들을 강성우파 세력이라고 조롱, 그냥 거리만 두는 것도 아니고 조롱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원조 야당 세력들이 어떻게 생각이 됩니까? 아, 야당도 믿지 못하는 이 저기 이런 민심은 정치와 정치인에게는 짐짓 무관심한 이 야, 야당, 국민의힘 야당도 못 믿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정치와 정치인에게는 정말 무관심해지죠. 이게, 이게 소위 정치 아노미 현상 아닙니까? 그런 입장을 볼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시간이 갈수록 여론조사를 하게 되면 무응답층이 많고, 이 무응답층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간 적도 있지 않습니까? 또 이런 사람들이 특정 정당을 지지하지 않는 무당층으로 또 늘어가는 거죠. 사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도 그 사십 퍼센트 무당층들을 이 국민의힘은 끌어들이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많은 숫자는 기본적으로 국민의힘 야당 지지자들이라는 걸 아시면서 그 사이 야당 골수 지지자들한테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이분들이 마음이 이렇게 흔쾌하지 않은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때 아니겠습니까?
자, 더 얘기하겠습니다. 또 그나마 국민의힘을 야당이라는데 지지를 보낸 국민들도 국민의힘 정당을 지금 이렇게 이렇다 보니까 진짜 백이 야당이라고 흔쾌히 박수를 보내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정권의 폭거에는 입을 다물고 국민의 아픔과 고통에는 눈을 닫고 본인들 정치적 입지를 높이는 데는 이제까지 출중하게 앞에 나서서 도와달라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번 당대표 선출은 무엇보다도요, 민심의 여망인 내년 야권 대통령 후보를 잘 선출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임무를 지낸 당대표를 뽑는 선거입니다. 지금 민심이 현역이 아닌 원외 정치인이 일, 이위를 하고 또 정치 경험이 일천한 초선 의원을 민심은 선호한 이유가, 선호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선 기존의 국민의힘 사선, 오선 국회의원들에 대한 불신이 큽니다. 또 그들을 통해서 민심이 원하는 대통령 후보 선출이 불가능하다고 회의적이라고 판단이 어느 정도 들어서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저는 경험이 일천한 젊은 세대가 해야 된다는 주장은 결코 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도 경험 부족으로 주장하는 맥락이 오락가락해서 많은 국민들한테 상처를 줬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예로요, 지난 총선 때 전문가 민심이 분명히 부정선거로 단정을 했지 않습니까? 단언을 했습니다. 저희 홍용락티비에서도 적어도 어, 석사만, 대학원만 나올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적어도 이 부정선거는 컴퓨터로 충분히 조작을 할 수 있다. 나머지 뭐 개별적으로 옛날처럼 한 거는 그건 빼놓고더라도 할 수 있다. 그렇게 선언하고 그 증거를 다 갖다 들이댔습니다. 그런데도 그때 이 젊은 피들이라는 분들 중에는 정치적 위상을 확보를 위해서 부정선거 아니라고 근거도 없이요, 빡빡 우겨댔지 않습니까? 이래서 국민들한테 얼마나 큰 상처를 줬습니까? 세대 교체를 주장한 젊은 피들이 분명히 요번 당대표 선거에 나오지만 결과적으로 이들도 허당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 근거가 언론이 경마식 보도로 흥행을 시켜주니까 지금 현재는 언론팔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뭔가 민심을 뚫어줄 비전 하나 제시한 게 없지 않습니까? 뭐 구체적으로 국민들한테 딱 와닿는 걸 제시한 게 있습니까? 당대표가 되면 이렇게 해서 어, 야권 국, 저 대통령 후보를 당선시키겠다 이렇게 제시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당 쇄신 말만 하지 쇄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습니까? 보여주는 게 없잖아요. 결과적으로 나이만 조금 젊지 기성 정치인과 비교해서 젊은 피들도 시간이 지나면 그 밥에 그 나물이 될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많은 게 또 현실적인 여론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역이 아닌 정치인이 여, 여론조사 일, 이위를 하고 초선 의원들이 약진하는 현상은 이제는 국민의힘이 야당으로서 민심의 눈높이에 맞춰야 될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그 알려주는 시그널, 신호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번에 몇십 년 동안 때마다 부르짖던 쇄신인, 참 이거 많이 들었습니다. 변화가 없으면 민심은 새로운 대안 야당을 찾아가든지 아니면 정말 현실, 현실 정치에 무관심하는 정치 아노미 군중, 아까 얘기한 무당층으로 남을 선택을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국민의힘은 선거 때만 되면 민심한테 표 얻으려고 야당 행세라는 무늬만 야당 행세라는 정당이라고 누가 아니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당사자들 아니면 이런 얘기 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번에 누가 당대표가 되든지 지지하는 이제는 민심과 같이 동고동락하는 정당이 안 되면 눈앞에 대통령 선거 이겨서 정권 교체하겠다는 얘기도 공염불에 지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정당과 국회의원은 지금까지 해오던 국민과 국가봉사를 핑계 삼아서 자기 권력 욕심을 채우고 자기만 호의호식만 하는 국회의원, 그 다음에 정당인, 정치인, 다시 말씀드리면 세금만 축내는 탕간오리와 뭐가 다를 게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